오십만 원대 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가격이 저렴한 노트북은 성능이 떨어진다는 편견을 확 깬 노트북이 여기 있으니 이걸로 딱 구매하시면 됩니다. 현재 핫딜 떴으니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노트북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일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현재 이십일 퍼센트 역대급 할인 중인데 와우 회원에 가입하시면 무려 십사만 원을 왕창 깎아주고 게다가 쿠팡캐시 일만 삼백팔십 원을 적립해준다니 짱 좋네요. 가성비와 성능까지 완벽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를 오십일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이십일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노트북을 구매하실 때 본인이 어떤 용도로 노트북을 사용하실지 판단하셔야 합니다. 먼저 사무용, 영상 편집용, 게임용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사무용은 라이젠 파이브까지 씨피유가 적당하고 영상 편집용과 게임용은 라이젠 세븐 이상, 그리고 외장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휴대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이면 출장이나 카페에서 과제하기 딱 좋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노트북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하나, 사무용이나 과제용으로 쓰고 싶으신가요? 라이젠 파이브의 씨피유로 빠른 작업 속도를 보장하는 성능이라 쓰기 좋아요. 둘, 출장 때나 카페에서 과제할 때 쓰고 싶으신가요? 십육 인치 시원시원한 화면인데 일 점 칠 킬로그램 밖에 되지 않아서 휴대성 짱이라 완벽한 노트북이네요. 셋, 저장 용량도 넉넉한가요? 램은 십육 기가, 저장 용량도 이백오십육 기가 넉넉한 용량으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결과적으로 기본 이상의 스펙과 가격까지 착한 가성비 노트북을 찾는다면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노트북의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가성비 노트북으로 짱먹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